새로운 기술로 사람이 안전한 사회를 만든다. 주식회사 RAYTECH은 내일을 준비하는 회사입니다. RAYTECH은 테라헤르츠파를 이용한 영상 및 분광 기술을 기반으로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결합하여 생산 공정에서 실시간 이물 검출 및 자동 분류를 위한 기술 기반의 벤처기업입니다. 생산 공장에서는 매년 육천 건 이상의 이물질 유입에 관련된 사건 사고가 발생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식품위생법 시행규칙이 점점 강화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생산 공정의 엑스레이로는 벌레, 고무, 플라스틱은 검출하지 못하는 한계가 있습니다. RAYTECH의 테라헤르츠 기술은 미래의 삶을 바꿀 해외 미래 유망 십 대 기술로 선정된 엑스레이를 대체할 차세대 기술입니다. RAYTECH의 이물질 검출기는 전파의 투과성과 흡수성을 이용하여 혼입된 이물질을 실시간으로 검출하여 자동으로 배출할 수 있는 자동검사 시스템입니다. 금속, 돌 등 경질성 이물질만 검출 가능한 엑스레이에 비해 T-ray는 금속, 돌뿐만 아니라 플라스틱, 벌레 등 모든 이물질 검출이 가능합니다. 수많은 노력 끝에 해상도 일 점 오 밀리미터, 스캔폭 사십 센티미터, 스캔 속도 초당 일 미터 이상, 탐지율 구십구 퍼센트 되는 제품을 개발하였습니다. 여기에 인공지능 딥러닝 검출 프로그램을 탑재하여 검출력을 향상시켰습니다. 테라헤르츠파의 특성은 금속에 반사되고 수분에 흡수되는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수분의 함유량이 높은 제품이나 금속, 유리병에 담긴 제품에는 적용할 수 없습니다. 대부분의 플라스틱 용기들은 자체 생산하지 않고 외주 생산하여 창고에서 보관을 하는데, 이때 날파리, 바퀴벌레 등 다양한 이물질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T-ray 검사기를 생산 공정의 첫 공정에 배치하여 이물질 검사를 하면 제품 품질 향상에 훨씬 효과적입니다. RAYTECH만의 광학기술, 설계기술, 딥러닝, 인공지능 소프트웨어의 기술 축적을 통해 이물 검출기뿐만 아니라 의료 분야, 바이오 분야, 보안 분야로의 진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로 사람이 안전한 사회를 만든다라는 기업 이념을 바탕으로 제품 생산의 품질 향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